오늘의 데스매치는 과일 바구니입니다. 과일 바구니는 주어진 명제를 보고 그림판에 숨겨진 과일을 찾아 승점을 얻는 게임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알파벳으로 표기된 16개의 판의 뒷면에는 각기 다른 과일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과일은 바나나, 딸기, 포도, 레몬 총 4종류가 있으며 각각 1개에서 5개짜리가 존재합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플레이어들은 16개의 알파벳으로 표기된 판의 뒷면을 10초간 외웁니다. 이때 그림판의 뒷면에는 각각의 과일들이 무작위로 배치돼 있으며 이때 뒷면에는 같은 개수의 같은 과일이 중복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10초가 지나면 다시 그림판을 뒤집어 알파벳이 보이게 한 뒤 플레이어들에게 명제를 제시합니다. 이때 명제는 하나의 필수 과일이 포함된 무작위 과일들로 구성된 명제가 주어지며 플레이어들은 이 명제를 보고 명제가 제시하는 과일들을 그림판에서 찾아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2개짜리를 포함하여 바나나 5개와 포도 2개를 찾으세요 라는 명제가 나온다면 그림판에서 바나나 5개와 포도 2개를 어떠한 방식으로든 찾으면 되지만 바나나 5개를 만들 때에는 반드시 바나나 2개짜리 타일을 포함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순서는 명제를 보고 정답을 먼저 외치는 플레이어부터 시작하며 정답을 맞추면 1점을 얻으며 맞추지 못하면 상대 플레이어에게 턴이 넘어갑니다. 정답을 외칠 시에는 그림판에 있는 알파벳 중 하나를 불러야 하며 선택한 알파벳의 과일이 명제를 절대 만들 수 없는 상황이면 바로 상대의 턴으로 넘어갑니다. 게임은 총 7라운드로 진행되며 매 라운드마다 그림판의 과일들이 달라집니다. 게임 결과 먼저 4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